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책장이스르륵. 여기 이제 초롱아기가 나오죠. 초롱아기. 초롱아기는 우리 캐릭터들의 움직임을 멈춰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가 중요해요. 이런 건, 아, 이런 건 별로, 아, 그쵸. 어, 고기방패 중에서 요거 쓰면 좋아요. 그러니까 가끔씩 어떤 분이 꼬맹이 고, 고무고양이 이거 굳이 왜 익스 캐릭터 넣냐. 근데 제가 이제 요런, 요렇게, 요런, 요런 캐릭터를, 그러니까 이런 스테이지, 그, 저기, 초롱하게 나올 때 이제 집어 넣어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아, 장면 얘, 얘는 별로고, 여기 잡몹이 나와, 잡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캐릭터들은 크게 이제 쓸모없고, 일진, 베비카트, 어, 베비카트 넣어야죠. 아, 빨킬이 좋죠. 야, 그 다음에 고키까지. 야, 고키, 이거, 이거 고키가, 고키가 굉장한 활약을 할 것 같네요. 여기서. 이런, 이, 이 스테이지에서. 이것도 넣어야겠다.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야, 그 다음에 이제 두 칸이 비니까, 두 칸이 비니까, 양콤보를 넣을까? 아, 아니, 양콤보를 넣지 말고, 그 초반에, 초반에 좀 딜을 칠 수 있는 킹 드래곤하고, 아, 아, 잘못 눌렀다. 아, 킹 드래곤 좀 불안한데? 자, 그 다음에 이거 넣겠습니다. 아직 킹도 좀 불안한데? 익스프레스 초반에 돈을 좀 모으려고 킹 드래곤 빼고, 아, 이거 빼고 뮤트 넣겠습니다. 뮤트. 자, 뮤트 넣을게요. 뮤트 넣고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는 이제 양콩 좀, 양콩 끼고, 자, 전투 계십니다. 자, 고키한테 굉장히 기대가 크죠? 고키한테. 어, 아, 자, 고키, 고키한테 굉장히 기대가 되는 스테이지예요. 자, 책장이스르륵 열리면은 뭐가 나옵니까? 옛날 이제 학교괴담 같은 거 많았는데, 뭐 학교 뭐 화장실에서 뭐, 뭐가 어쩌고 저쩌고 막.
자, 이제, 아, 고키 먼저 뽑을까? 자, 고키. 자, 우리 이 냥코대전쟁 티비 채널이 자랑하는 캐릭터입니다. 레전드래요. 고키. 아! 아, 다시 가져올걸. 아. 자, 고키입니다. 자, 고키. 고키는 속성이 없는 적한테 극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극데미지. 자, 극데미지는 데미지가 곱하기 사가 들어간다는 거. 아, 무시무시하죠. 오, 근데 강아지가 저렇게 체력이 좋나? 야, 고키한테 이렇게 맞는데도 안 죽네? 오? 쟤 뭐지? 오? 어, 무서워지네? 아, 이제 죽었네요? 아니, 고키한테 그렇게 맞았는데도 버티네? 자, 발키리 뽑겠습니다. 발키리. 자, 이제 초롱아이가 슬슬 오죠. 초롱아이가. 자, 고키가, 고키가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가 있어요. 자, 초롱아기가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자, 고키. 야, 저 강아지가 굉장히 체력이 좋네. 자, 그 다음에, 자, 뮤, 아, 뮤트는 좀 이따. 자, 뮤트는 좀 이따 뽑을게요. 자, 뮤, 그 냥코대포가 좀, 냥코대포가 조금, 자, 야, 자, 됐습니다. 자, 자, 뮤트 날아가고, 자, 또 때리고, 자, 그 다음에 양, 양콩 키겠습니다. 양콩 키고. 자, 고키가 어, 엄청나죠? 자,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가 다 들어가 있는 캐릭터들입니다. 야, 이건 뭐, 어, 대단합니다. 책장이 스르륵 열리고 고키가 나옵니다. 고키. 자, 극데미지가 엄청나네요. 극데미지가. 이 초롱하게 잡는 거는 고키밖에 없, 고키가 최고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스테이지도 클리어가 될 것 같고, 아, 여기 지금 얘 그 꼬맹이 발키리 그 한복 입은 애, 얘는 모든 방해 효과에 무효예요. 그러니까 요런 캐릭터들은 좀 있어야 돼요. 이렇게 특이, 특이한 캐릭터는. 자, 이런 특이한 캐릭터 좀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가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